안녕하세요. 저는 김은숙입니다. 저는 장애 판정 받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사고가 있어 갖고요. 지적 장애가 있, 생겼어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예를 들어서 혼자 춤을 추든지 뜨개를 해, 하든지 어느 때는 그냥 청소를 하루 종일 하든지 그렇게 해요. 이제 가끔 가다가 나가서 밥 한번 사 먹고 싶고 나가서 구경도 하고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혼자 그런, 그런 거 하고 싶어서 가끔 혼자 한 적이 있어요. 저는 잘 할 수 있는 건 수세미 같은 거 뜨개 하는 거 이런 거, 또 리본 만드는 거 하고 새똥이를 만드는 거 하고 이렇게 세 가지는 할 수 있어요. 내가 진짜 내가 할 수 있는 기술을 어디 가서 다 써먹을 수 있는데 그걸 못 써먹어서 한 번이라도 써먹었으면 좋겠어요. 옛날에는 맨날 슬펐었는데 며느리가 생긴 뒤에는 즐겁고 행복하고 그런 일이 생겨요. 며느리가 어머니 날이면 용돈도 주고 놀러도 데리고 가고 줄 서서 먹는, 먹는데 데리고 가서 그 맛있는 음식도 먹게끔 해주고 그렇게 우리 며느리가 와서 그렇게 우리 가족을 다 행복을 줘서 그래서 너무 행복해요. 지금은 너무 행복해요.